본 영상은 노드비피엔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륙충입니다. 데스티니 라이브톡에서 메이플 운영진이 상향 평준화를 선언한 이후 메이플 스토리에는 무려 네 번의 밸런스 패치가 진행이 됐는데요. 그 결과로 쓰레기였던 친구들은 오벨이 되어버렸고 평범하던 친구들은 신이 되어버려서 내가 하는 캐릭터를 제외하고는 다 사기예요. 원래 우리 채널에서 동정표를 담당하던 많이 아픈 대변자가 상향을 세번 연속 받았더니 많이 아픈 대변자가 아니라 존나 아픈 대변자가 돼버렸어요그 정도로 전체적으로 성능들이 빠르게 끌어올려지고 있는 상황이다. 제 인생은 망했지만 엠버짱이 행복 하다면 나도 행복해 자 이런식으로 직업들에게 계속 팔다리를 한개씩 더 달아주는 이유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유저들을 그란디스로 끌어오기 위해서 입니다 그란디스 이 동네는 다들 날개를 달고 날아댕기는데 팔다리 두개씩 달린 정도로는 솔직히 경쟁이 안된다고 잡몹들 체력이 38억부터 시작해 오디움 에서는 100억짜리가 나오게 생겼 어요 상향평준화 없이는 안된다는 거죠 게임의 메인무대를 아케인 리버 에서 그란디스로 옮기고 그란디스 지역 스토리와 컨텐츠를 쭉쭉 쌓아 나가면서 메이플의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 라는게 지금 운영진 피셜입니다. 실제로 이게 말만 그런 게 아니고 지난 방학에는 칼로스 여름방학에는 오리움과 위쪽 영감들 그리고 겨울방학에는 마참내 4년 넘게 이어온 그란디스 업데이트의 결말 S 업데이트까지 진행이 될 텐데 이게 정말 소문대로 6, 6차라면 그 변화는 뭐 밸런스 패치 따위와는 비교도 안될 정도로 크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1, 2년 사이에 게임이 거의 갈아엎어지다시피 할 겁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스펙 인플레를 무서워해서 신 5차를 최종됨 10퍼도 안 되는 수준으로 냈던 거에 비해 하면 이렇게 빠르게 게임이 앞으로 나아가는 거 굉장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듣고 메이플 유저들이 전부 환호하지는 않아요. 이런 식으로 상향 평준화가 되고 새로운 컨텐츠가 출시되는 것에 우려를 표하는 유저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니 캐릭터도 세지고 즐길 수 있는 새 컨텐츠도 나오고 반대할 이유가 대체 뭐가 있냐? 있죠. 자 신규 보스전이 나오면 당연히 딸려 나오는 게 뭡니까? 신규 장비를 얘가 드랍하겠죠. 이 장비는 당연히 기존의 아이템들보다 좋은 성능으로 나올 테고요. 그러지 않으면 리워드로서의 의미가 없으니까. 원래 있던 장비보다 후지면 못 타러 파밍을 하겠어요 자 근데 기존 장비의 상위 아이템 이 나오는 순간 유저들이 기존에 맞춰놨던 아이템 들은 급속도로 가치를 잃어가기 시작 하죠 그뿐만 아니라 새로운 아이템에다가 현질을 해야 한다는 부담도 느끼게 됩니다 신규 컨텐츠가 마냥 좋은 일이 아니 게 된다는 거죠 자 이게 와우나 파판 같은 게임 이었으면 별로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이런 월정액제 게임들은 아이템에 현금이 안 들어가거든 그래서 이런 게임들은 신규 레이드 신규 장비가 나와서 내가 원래 쓰던 장비가 길바닥 에 굴러다니는 잡템 수준으로 떨어져도 별로 신경을 안써요 그냥 새 컨텐츠 나왔다고 다들 좋아합니다 아싸 레이드 재밌어 보이네 어서 저 용의 가죽으로 신발을 만들어 신고 싶다 근데 메이플 같은 kmmo rpg는 아이템에 돈이 정말 무한히 들어갈 수 있죠 뭐 몇백만원씩 쓰는게 전혀 드문 일이 아닌 게임 입니다 부위당 자 그러면 헤비 유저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요내 아케인 세트가 지금 게임에서 최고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천만원짜리 야 근데 에테르넬 세트가 아케인을 씹어먹는 성능으로 나오게 되면 아케인 템은 가격이 폭락하겠죠 뭐한 반값 밑으로 면 여기서 이미 500만 원 손해야. 게다가 내가 지금 선발 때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에테르네를 그럼 맞춰야 되는데 어디 보자. 이거 250제니까 강화 비용이 정신 나갔을 게 뻔하고 큐브 값에 리턴 잡값 추억 값까지 하면 아케인을 눈물의 급처로 때리고도 한 천만 원더 써야겠는데? 어 이거 아닌데? 그냥 신규 장비 안 되면 안 되나? 자 그러니까 두 부류의 유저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편에는 새롭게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나오기를 바라고 있고요. 반대편에서는 새로운 리워드들 때문에 내템 값이 떨어질까봐. 벌벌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두 부류의 유저들끼리 서로 이제 막 싸우겠죠? 원하는 게 다르니까. 근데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둘은 같은 사람이거든. 아니럴 이 수가. 생각해 보면 당연한 거예요. 신규 컨텐츠에 대한 갈증을 가장 많이 느끼는 사람은 빵빵한 아이템으로 기존 컨텐츠를 소모해 버린 사람들일 테니까. 어. 그래서 신규 보스가 나오면 새로운 템을 파밍해서 기존 템을 도태시키는 것도 이 사람들이고 그로 인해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것도 이 사람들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본인의 손으로 본인의 템 값을 박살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게. 유저들 입장에서 상당히 골 때리는 상황인 겁니다. 신규 컨텐츠도 즐기고 싶고 아이템 가치도 보존이 됐으면 좋겠는데 신규 컨텐츠가 나오면 기존 템 가치가 망가지고 템 가치를 보호하자니 신규 컨텐츠를 못 내고 이런 걸 보통 딜레마라고 하죠. 자 그런데 넥슨은 유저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를 모를까요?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넥슨 입장에서도 이건 상당히 골치 아픈 문제예요. 자 넥슨이 원하는 건 뭘까요? 돈이죠. 기업은 항상 돈을 위해 움직입니다. 그리고 메이플에서 가장 돈을 쉽게 버는 방법이 바로 신규 장비를 내서 큐브를 팔아먹는 거죠. 아니 그래픽 조가리에다가 숫자만 몇개 붙여서 내놓으면은 사람들이 몇 백만 원씩 써준다니까 거의 내리쳤다 하면 돈이 쏟아지는 도깨비방망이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면 돈만 잘 벌리면 개발진으로 스무디를 만들어서라도 보스를 한 달에 한 개씩 찍어낼 회사가 넥슨인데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 이 도깨비방망이로 내리찍는 게 사실은 유저들의 뒤통수거든요. 유저들이 신규 장비가 나왔길래 큰맘 먹고 현질해서 옵션을 뽑았어. 근데 반년도 못 가서 또 다시 더 좋은 장비가 나와버려. 그러면 누구라도 통수 맞은 기분이 들거든요. 내가 쓴 돈의 가치가 존중받지 못한다는 기분이 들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통수가 여러 번 반복되면 화난 유저들이 게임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얼리미티드 사태죠. 한별이 형이 유저들의 현생을 구해주기 위해서 제발 좀 게임 접으라고 대가리를 벌목하던 시기였고. 이때 유저들이 얼마나 많이 접었었냐면 이 당시 메이플 점유율이 얼마였는지 우리가 몰라요. 통계가 안 잡힐 정도로 점유율이 낮아서. 이때 넥슨이 깨달은 거죠. 아 유저들도 사람이라 서 통수를 때리면 화를 내는구나 물건을 팔아먹었으면 책임을 져야 되는거구나 이런 약간 되게 당연한 것들을 넥슨은 항상 게임을 한번 말아먹고 나서야 깨닫더라고요 그래서 얼리 사태로 호되게 처맞 고난 넥슨은 이후 운영방식을 한 90도만 바꾸면 참 좋았겠는데 좀 과하게 180도 바꿔서 가치보존에 거의 집착하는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로 신규 컨텐츠 출시가 느려져서 이게 심할 때는 최종 보스가 2년 반 동안 바뀌지 않았던 적도 있었고요. 반면 아이템 가치 보조는 너무나 기깔나게 잘 돼버려서 지금 10년째 현역에서 내려오지 않고 있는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자, 물론 그렇다고 해서 신규 아이템을 아예 안낼 수는 없습니다. 신규 컨텐츠를 내긴 내야지. 하지만 신규 아이템을 낼 때마다 여러 가지 꼼수를 사용해서 유저들이 화보다는 돈을 더 많이 내도록 잘 컨트롤 해왔습니다. 어떤 꼼수들을 썼느냐? 먼저 대체하는 아이템을 저렴한 걸 대체합니다. 예를 들어서 성배, 어, 성배가 암만 비싸봐야 10억이니까 마도서 같은 걸로 대체당해도 별로 타격이 없고 그리고 또 신규 아이템의 획득 난이도를 엄청나게 높여서 보급은 느리게, 가격은 비싸게 유지했죠. 드랍률이 무지막지하게 낮다든지 재료가 많이 필요하다든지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신규템이 보급되는 속도를 느리게 하면 기존 아이템이 대체되는 속도도 당연히 느릴 테니까. 그런데 또 이렇게 얻기 힘든 거치고는 신규 아이템의 성능을 항상 애매하게 냅니다 뭔가 갖고는 쉽지만 그렇다고 꼭 기존 아이템을 버리고 넘어가야 되는. 정도는 아닌 MMO한 성능으로 내버린 거죠. 그렇게 해서 기존 아이템도 가성비면에서 메리트가 살아있게끔 했고 여기에 더해서 마지막 꼼수가 바로 교과 장비를 대체하는 교불템으로 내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 기존 아이템들은 교환 가능하다는 메리트도 남아있기 때문에 성능에서는 좀 밀리더라도 가치를 계속 유지하죠. 지금까지 눈치 채셨겠지만 칠력 세트가 이 조건들을 아주 잘 맞춘 신규 장비들입니다. 지난 몇 년간 운영진이 칠력 세트를 무려 0 부위를 냈는데 이런 꼼수들을 최소 두세 가지씩은 만족하면서 냈기 때문에 그나마 유저들이 반발이 적었어요. 자 여기까지는 좋아. 문제는 워낙 오랜 시간 동안 가치 유지를 중점 으로 해서 게임을 운영해왔다 보니 유저들도 이런 운영에 맞춰서 이걸 당연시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꼼수들을 사용하지 않고서는 아이템을 출시할 수가 없는 지경 까지 와버렸습니다. 이게 단적으로 드러난 사태가 바로 에테르넬 세트 논란이죠. 에테르넬의 경우 대체 하고자 하는 아케인 장비의 가격이 일단 비쌌고요. 또 세렌에서 나온다 고 했는데 세렌은 이미 격파가 완료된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성능 도 잠재가 더 높게 붙은 니까 당연히 압도적이고 심지어 교불도 아니었죠. 10년 가까운 시간 동안 이거를 지키면서 운영하다가 갑자기 방향을 확 틀어버렸으니까 유저들 입장에서 반발하는 것도 당연한 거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운영진이 아 에테르네 세트는 우리가 잘못 출시한 것 같다. 상하이 모자만 일단 내서 카루타 세트만 대체하도록 바꾸겠다라고 했죠. 자 어쨌든 에테르네 세트는 약간 예외적인 상황이었다고 치고 그냥 앞으로도 이렇게 꼼수들 잘 활용해가면서 신규 템을 내면 되지 않냐? 그러면 참 좋겠죠. 근데 그게 가능할까요? 자 현재 엔드 템 세팅 템 창을 한번 봅시다. 이번에 칼로스에서 상하이 모자가 교체될 거고 그 다음 번 보스에서 아케인 방어구들까지 교체되고 나면 이제 더 바꿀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마이스터링 하나 남았어요. 그다음부턴 이제 출시된지 5년이 다 되어가는 칠흑 세트가 교체될 차례입니다. 자, 칠흑 세트 상위 템 팔흑 세트라는 게 나온다고 하면 아까 얘기했던 이런 꼼수들이 활용 가능할지 한번 봅시다. 첫 번째 대체하는 아이템이 저렴한가? <laughs> 이 게임에서 먹튀나 파티 분배 논란이 발생하면 100이면 170 0 관련일 정도로 이 아이템들이 비쌉니다. 몇달 전까지만 해도 노작감만 수백억씩 하던 템들이죠. 그럼 두 번째. 파륵 세트의 획득 난이도를 높이고 성능을 또 애매하게 내서 7흑 세트를 보호할 수 없겠냐? 어, 이미 7흑 세트부터가 얻기가 굉장히 힘들고 성능도 애매한 세트였기 때문에 사실상 자기반족을 위해 맞추는 아이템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거보다도 더 어렵게, 더 애매하게 만들어 버리면 이거는 진짜 신규 보상템으로서 의미가 없 수준이 됩니다. 7흑템보다도 얻기 힘든 템이 성능 차이도 별로 안 나버리면 이걸 대체 누가 맞추냐고. 얘네가 교가템이기라도 했으면 성능 향상이 미미하더라도 팔고 넘어가면 되니까 가능하다 쳐. 근데 7흑은 심지어 교불템이죠. 팔 수가 없으니까 상위템이 나와도 쉽사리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이게 교불템이라서 문제가 더 커진 게 뭐냐면 장교불템 특징이 애매하게 맞추면 나중에 꼭 후회하더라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7흑템들도 보면 정말 한번 맞출 때 빡세게 맞춰서 평생 써야겠다는 생각으로 33%퍼 22성 롤근리턴작까 지들어버린 분들이 수두룩 빽빽입니다. 8억 세트를 맞춘다는 건이 몇백만 원짜리 아이템이 인벤토리 구석에 장식품으로 전락하는 걸 감수한다는 건데 그 짓을 누가 하냐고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꼼수들이 지금까지는 잘 먹혔을지 몰라도 앞으로는 약발이 잘안 들을 거라는 뜻이고 따라서 앞으로 신규 콘텐츠 내는 속도를 높이겠다고 공언한 만큼 이런 미봉책 대신에 좀더 근본적인 방식으로 이 딜레마를 해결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다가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희망적인 반전 사실 이 딜레마에 대한 해답은 이미 존재합니다 짜잔 한가지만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 여러가지 해결책들이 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메이플 스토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kmmo ipg들이라면 다들 겪는 문제이기 때문에 똑똑하신 분들이 다 생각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들이 있는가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를 드리면서 각 방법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 전에 잠시 오늘 영상의 스폰서인 노드 vpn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사이트들에 접속을 하게 되는데요 이 모든 사이트들이 정말 믿을 만 하고 여러분들의 개인 정보를 소중히 여기는 그런 사이트들만 있으면 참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그죠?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의 웹사이트를 보게 되는데 개중 몇 개의 사이트들은 여러분의 IP 주소라든지 여러분이 어디에 사는지 어떤 경로로 그 사이트에 들어왔고 어떤 광고를 클릭했는지 이런 정보를 수집해서 지그들이 살이 사욕을 위해 써먹기 마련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개인 정보를 지킬 수 있는 방법 바로 VPN입니다. VPN을 사용하게 되면 여러분의 통신 내용이 VPN 서버를 거치면서 IP도 바뀌고 또 통신 내용도 암호화되기 때문에 웹사이트들이 여러분에 대한 정보는 전혀 볼수 없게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당연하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의 개인 정보를 지켜주는 VPN은 노드처럼 믿을 만한 회사의 제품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인터넷에서 자신의 익명성과 개인 정보를 보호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지금 nodevpn.com 베네피 버그 링크를 사용하셔서 가입하시면 2년 구독에 1개월 추가 이용과 굉장한 할인 혜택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30일 무료 환불 정책도 있으니 부담없이 사용해 보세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신규 장비템과 가치 보존의 딜레마를 해결하는 방법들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신규 컨텐츠의 보상을 설계하는 방식에 따라서 추가 파츠식, 추가 강화식, 그리고 계승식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신규 부위 출시입니다. 자, 새로운 장비를 출시하는데 이게 기존 아이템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새로운 부위라면 어라? 기존 아이템의 가치는 그대로잖아. 게다가 신규 아이템도 충분히 보상감 좋은 걸로 출시할 수 있고. 와우! 문제 해결. 자, 고생하셨습니다. 영상 끝. 예. <laughs> 이 방법은요 사실 메이플스토리가 이미 수없이 써먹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장비창을 보시면 아이템이 무려 24파츠가 있죠. 거기에 팻장비도 3개나 있고요. 이게 어, 일반적인 게임의 파츠 개수가 아닙니다. <laughs> 이 게임이 원래부터 이러지는 않았어요. 시간을 돌려서 출시 초기 위젯이 운영하던 시절의 메이플을 보면 지금보다 확연히 널찍해 보이는 장비창이 눈에 띄죠. 지금처럼 이렇게 우리 캐릭터가 목걸이를 두 개나 끼고 지가 무슨 분대장도 아닌데 견장을 차고 또 주머니에는 무슨 미친놈 마냥 컵을 들고 다니게 된게 이게 그 대체 누구 때문 인가 음, 누구겠어요 한별이 형이지 자 한별이 형이 미국 가신 이후로 메이플스토리가 이런 짓거리를 더 이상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장비의 파츠가 계속 늘어나 게 되면 발생하는 문제가 일단 장비 를 덕지덕지 끼니까 스펙인플레 가댕절고요또 덕지덕지 낀게다 돈이 들어갈 수 있다 보니까 저자본과 고자본 간의 빈부격차도 엄청나게 벌어지 죠. 또 아이템을 엄청나게 많이 들고 있다 보니까 게임의 매몰도 상당히 심하게 되고 반대로 유비들에 있어서 는 진입장벽이 무제한으로 높아지는 효과가 납니다. 뉴비 입장에선 솔직히 지금도 맞춰야 되는 아이템이 30개 가까이 되는 걸좀 받아들이기 힘든데 더 많아진다? 이거 답도 없죠. 참고로 이런 식으로 추가 파츠를 불려나가면서 운영하는 게임이 바로 리니지입니다. 어. 신규 파츠와 신규 시스템과 신규 스탯을 계속 출시해서 기존에 했던 과금은 보호해주고 미친듯이 매몰시키는 운영을 하는데 이게 이제 리니지류의 뉴비 유입이 아예 없는 이유 중 하나예요. 그래서 NC소프트는 대체 어떻게 뉴비를 유입시키느냐? 게임을 통째로 새로 만듭니다. 추가 부위를 넘어서 추가 게임을 만드는 거죠 어, 역시 택진이 형이야. 생각하는 스케일이 달라. 어, 그래서 우리는 이 방법은 좀 사용하기가 그렇고 대신 두 번째 방법, 기존 아이템을 추가 강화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신규 보스를 잡으면 팔흑 주문서가 나오고 그 주문서를 칠흑 세트에 발라서 파르그로 업그레이드한다. 뭐 이런 개념인데요. 메이플스토리에도 이런 시스템이 사실 있기는 합니다. 바로 라피스 라즐리. 제로의 무기는 메이플스토리에서 가장 가치를 잘 유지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뭐이 방법이 효과는 확실하다고 할수 있겠죠. 자 추가 강화식 출시의 가장 큰 특징은 기존의 컨텐츠에서 나오는 보상들도 계속 유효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상위 아이템이 보급되면은 하위 아이템은 리워드로서의 의미를 잃게 되잖아요. 여제방어고처럼 근데 이런 강화 방식을 사용하면 새로 나온 팔흑 강화 주문서뿐만 아니라 지난 세대의 아이템인 칠흑 아이템들도 계속 리워드로서의 의미를 갖기 때문에 기존 보스 컨텐츠를 계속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다만 그만큼 최종 컨텐츠의 소모가 빨라지는 건 단점이고요. 주문서 한 장만 먹으면 파밍이 끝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 방식 채택한 게임들에서는 보스에서 주문서를 떨구는 게 아니라 주문서를 만들기 위한 재료를 떨구고 그 재료가 많이 필요하게 해서 시간을 끌기도 합니다. 다만 그렇게 하면 또 부작용이 리워드의 보상감이 안 좋아지기도 하고 또 유비들에게 시간적 진입장벽이 높아지는 문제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도입을 하면 나중에 추가적으로 완화 패치를 해줘야 한다는 약간 번거로운 점이 있긴 하지만 그건 운영진이 번거로운 거고 우리 유저들은 알바 아닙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해결책 바로 개승입니다. RPG 게임에서 하위 아이템 의 능력치를 상위 아이템으로 옮기는 시스템을 보통 계승이나 전승 같은 이름으로 부르는데요. 사실 메이플 스토리에도 한 가지 있긴 합니다. 토드의 망치. 다만 이제 일정 수준 이상 올라가면 7흑 세트고 아케인 세트고 간에 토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지금은 유명무실한 시스템이긴 하죠. 어쨌든 이 계승 시스템이 방금 얘기했던 추가 강화 방식과 다른 점이 뭐냐면 이제 추가 강화 방식은 이미 있던 아이템에 뭔가를 얹으면서 올라가는 거라면 계승 시스템은 반드시 뭔가를 내려놓으면서 올라간다는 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토드의 망치 생각해 보. 보시면 이제 추옵, 작 그리고 별한 개를 내려놓고 올라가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니까 당연하지만 뭘 계승하고 뭘 내려놓을지를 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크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인게임에서 파밍한 능력치가 계승되는 경우와 캐시로 강화한 능력치가 계승되는 경우. 메이플로 따지면 전자는 스타포스 주흔자 그리고 추옵이겠고 후자는 큐브겠죠. 이 둘의 차이가 뭐냐면 이제 간단히 얘기해서 인게임 강화를 계승시켜 주면은 게임의 소모 속도가 과도하게 빨라지면서 과금 부담도 늘어나고요. 캐시 강화를 개승해 주게 되면 게임의 소모 속도를 적당히 조절할 수 있고 과금 부담이 줄어듭니다. 네. 알아? 그러면 무조건 후자가 좋은 거 아닌가요? 네. 뭐 그, 그렇죠 <laughs> 그래서 토드의 망치를 운영진이 막아놓은 겁니다 최종 아이템이 출시가 됐는데 다들 그냥 갖고 있던 장비를 토드에서 21성부터 출발을 했었더라면 매소도 소모가 안되고 아이템도 파괴되는 게 없으니 인게임 경제가 파탄 나는 것은 물론이고 보스리워드도 순식간에 가치를 잃어버렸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게임 재화의 계승은 굉장히 신중하게 설계를 해야 됩니다 참고로 이 문제는 아까 이번 해결책 추가 강화 방식의 가장 큰 단점이기도 해요 재화 소모가 안된다는 게 어. 근데 이제 반대로 생각해보면 캐시 강화는 어차피 소모속도라는 개념이 없죠 돈만 주면 게임사가 무제한으로 팔아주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많이 계승 해줄수록 유저들에게 무조건 더 좋은 겁니다 어 근데 이제 당연 하지만 모든 걸 계승해주면 이제 게임사의 수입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현실적으로 힘들고 이제 메이플 같은 경우에는 뭐윗 짬도 있고 아랫 짬도 있으니까 둘중 하나만 계승시켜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게 그나마 가능성이 있겠죠 사실 이런 선택지가 있다는 것 자체가 메이플스토리의 템 강화가 워낙 복잡하다 보니까 가능 한 거긴 합니다. 강화가 예를 들어서 스타포스밖에 없었더라면 스타포스 계승밖에는 선택지가 없었을 텐데 이제 메이플은 계승시켜줄 수 있는 게 워낙 많아서 어, 자유도가 높아요. 예, 맞은 곳이 많으니까 약을 바를 수 있는 자유도가 높다. 뭐 이런. <laughs> 자 그리고 이 계승 시스템과 추가 강화 시스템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장점이 바로 단계적 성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이플 스토리의 템 세팅이 가장 역 같은 점이 뭐냐면 단계적 성장이 전혀 안 된다는 거거든요. 강화가 순전히 운 인 데다가 안전장치도 없어서 리스크 가 너무 크다 보니 에픽 둘둘에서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이 돈을 오지게 모아서 17성 유니크로 가는 거고 거기서 또 오지게 모아서 한방에 22성 레전드리로 이렇게 단계적 이 아니라 차원이동급으로 성장을 하는 게 정석인 게임입니다 메이플 스토리가 근데 이제 계승이나 강화 시스템을 잘만 설계하면 7흑셋 8흑셋 9흑셋 이런 식으로 강화 수준이 아닌 아이템의 티어를 올리는 방식으로 단계적 성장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사실 최근에 여명세트를 낼때 창섭 형이 장신구의 단계적 성장 경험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거를 보면은 단계적 성장이 중요하다는 걸 운영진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정작 그 말을 하면서 만든 게 중간 단계의 교불템이라는 게 웃긴 거죠. 어, 여명템 한번 맞추고 나면 교불이라서 평생 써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단계적 성장이야? 걸림돌 하나 더 만든 거지. 자, 그래서 지금까지 메이플 스토리가 지난 10년간 겪어온 딜레마, 신규 컨텐츠 출시와 기존 가치 보호에 대해 알아보고 이 딜레마를 극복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뭐 제가 말 라는 뉘앙스에서도 눈치를 까셨겠지만 저는 리니지식 추가 부위 솔루션을 쓰고 같이 보존을 하느니 그냥 신규 컨텐츠를 안 내고 게임이 천천히 죽어가는 게 차라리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2번 추가 강화식이나 3번 계승식 솔루션을 선호합니다. 물론 이런 방법들은 넥슨이 수익을 상당 부분 포기해야 하는 방법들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그 전형적인 떡줄 놈은 생각도 없는데 입부터 벌리고 보는 그야말로 행복회로 영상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신규 컨텐츠의 속도를 높이겠다고 공언한 이상 뭔가 조치가 있기는. 해야 되고 또 행복해로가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게 최근에 던파 모바일이 장비 계승이 가능한 형태로 과금 유도를 그렇게 심하게 하지 않는 시스템으로 출시가 됐단 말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오지게 흥행하면서 수익적으로도 지금 리니지들과 비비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메이플도 가게 되면 당장 한 사람 한 사람에게서 뽑아먹을 수 있는 척수액은 줄어들지 몰라도 유저 풀이 증가하면서 수익은 물론이고 이 메이플 스토리라는 IP의 미래에도 이득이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좀 해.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예측을 좀 해보자면 가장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는 이 여러 가지 방법들을 섞어서 갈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네시스 무기는 계승 이나 리셋보다는 확실히 추가 강화 방식이 어울리는 장비니까 제른 다르모어와 그 사도들을 잡아서 나오는 재료로 강화하는 방식으로 가고 교부린 장신구들 특히 칠흑 세트 같은 거는 윗자아래잠 중에서 선택해서 계승을 하는 방식으로 가고 마지막으로 방어구들은 어, 방어 구들은 솔직히 그냥 하드리셋으로 갈것 같긴 합니다 에테르네 나온 꼬라지를 보니까 하지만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자면 교환 가능한 아이템은 이제 그 자체로 도 가치 보존의 개념이 좀 들어있 기도 하고 또 낙수 효과도 기대를 해볼 수 있거든요 선발대 유저들이 에테르넬 세트로 넘어가면 이분 들이 쓰는 댕쩌는 카루타템들이 저렴하게 풀리게 되니까 중발대 유저들이 그거를 바라먹고 또 중발대 유저들이 쓰던 거는 후발대들이 바라먹고 이런 게 되기 때문에 교환 가능한 방어구들은 어쨌든 어 하드리 셋으로 갈것 같다 예 하여튼 이런 거는 다제 뇌피셜일 뿐이니까 요 재미로만 봐주시고 너무 과몰 입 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필 당장 내일 모레가 간담회라 가지고 약간 놀이구 만든 영상처럼 되어 버렸는데 사실 2월 달에 올리려고 했던 영상이 질질질질 끌려 가지고 이제서야 올리는 거예요. 어 어차피 아까 제가 얘기했다시피 이 문제가 진짜로 시급해지는 시점은 칼로스 이후에도 보스가 두 개는 더 나와야 그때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뭐 이번 간담회에서 이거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아마 빨라야 올해 겨울방학 때나 알려 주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러니까 다들 느긋하게 마음을 먹으시고 에이프 스토리의 변화를 기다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 주시고 이 새끼 괜찮다 싶으면 구독도 한번 눌러 주시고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 버튼 누르시면 제가 올리는 영상 빠짐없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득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득 많이 보세요. 안녕. 아, 어 영상 개 같은 거 드디어 끝났네.